지금은 중도 입국 외국인 학생들의 비율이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외국인 학생들이 느는 것 중에는 또 이제 인근한 중국의 교육 정책에도 되게 영향이 있습니다.
저희도 낯선 환경에 그냥 중도입국으로 던져진 거잖아요. 그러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어른도. 근데 아이들은 더 막막한 거죠. 힘든 아이들이 많아서 아, 한국 사회에 좀 잘 적응했으면 좋겠다, 이런 응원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 것 같아요.
복지를 제공한다는 그런 관점에서 보았다면 그들을 포용하는 게 아니라 함께 공존해 나가고 상생해 나가는.
저희 학생 맞춤 지원 담당관에는 총 네 개의 팀이 있는데 그 중에 다문화 교육팀이 있고 다문화 교육팀 산하에 있는 서울 다문화 교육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서울 다문화 교육지원센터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제 준비를 해서 이천십구 년 시월 이일에 오픈한 센터인데요. 이천십팔 년 이제 구로 영등포구 지역 중심으로 다문화 학생 밀집 현상이 이제 가속화되기 네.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책적 지원 요구가 있었고, 다문화 학생들을 위한 통합 지원뿐만 아니라 그 모든 학생들이 사실은 다문화 감수성을 가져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모든 학생들을 위한 다문화 감수성 증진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전에는 국내 출생 학생이 더 많았다면 지금은 중도 입국 외국인 학생들의 비율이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음.
이거 이제 최근 십 년간의 변화이거든요. 외국인 학생들이 느는 것 중에는 또 이제 인근한 중국의 교육 정책에도 되게 영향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중국에 이제 대학 나온 학생들이 어, 구직난에 시달리면서, 그러면 이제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졸자들의 이 일자리를 늘리려고 노력을 하겠죠.
예, 예.
그런데 중국의 교육 정책은 대졸자를 늘리지 않으려는 정책이, 그래서 대학을 줄이는 거예요.
음, 그,
입학 정원. 또 고등학생도 줄입니다.
아,
그래서 고입, 대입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전국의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학생들만 대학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음.
학생들이 이제 유교 문화다 보니까 중국 학생들도 이런 고등학교 진출이나 중학교 진출에 대한 욕구가 있잖아요. 부모님들도 그렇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쉬운, 그러면서 또 가까운 친척이 살 수, 살고 있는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외국인 학생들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어.
이제 다문화 학생들은 이제 점차 많이 늘고 있어요. 늘고 있는데 사실은 저희 센터가 남부에 위치하다 보니까 그러니 다른 곳에 있으신 분들은 사실은 맨땅에 헤딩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쵸.
다문화 학생을 위한 자원이 많이 부족한 곳에서는 사각지대가 되니까 좀 지원이 어려운데, 현판에서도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서울 다문화 교육지원센터 남부 이렇게 되어 있었을 거예요.
아, 네.
처음에 이 센터를 세울 때는 남부뿐만 아니라 네 개의 권역으로 나눠서 동부, 서부, 북부 뭐 이렇게 좀 아우르는 센터를 더 건립을 할 계획이었는데 예산이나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저희가 아직 센터를 더 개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 아.
서울시의 유일한 네, 다문화 교육지원센터예요.
다문화 특별학급은 이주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것과 학습, 예, 이런 것들을 하는 학급이고요. 한국어를 일단 아이들이 되게 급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어 학습을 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지금 저희가 한 사십 명 정도 되거든요. 일주일에 뭐 다섯 시간도 있고 뭐 열 시간 뭐 이 정도 해서 아이들 수준에 따라 가지고 나눠서 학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은 세 개 학급이 운영되고 있는데 한국어 강사님 세 분이 계신데 한국어 강사님은 저희 학교는 중국어 아이들이 거의 다 하기 때문에 중국어 가능하신 분들이 함께 학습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의 세시풍속, 뭐 문화 이런 학교 적응하는 데 필요한 이런 것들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 학급은 어차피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많은 중에 한 명이라 이 아이들 개별적으로 신경 쓰는 건 좀 힘든 것 같아요. 한 명 일 대일 수업도 하고 어떤 거에 따라 네 명 뭐 이렇게 수업을 하거든요. 그러면 같이 하면 훨씬 아이들이 개별적으로 뭐가 어려움이 있는지, 특히 한국어 뭐 학습뿐만 아니라 뭐 다른 친구 관계 어려움, 아이가 이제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어, 돕고 있습니다. 특별학급 아이들이 가정적으로 좀 힘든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정서적으로 힘든 거죠. 이렇게 학습적인 게 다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원적 학급 아이들하고도 관계가 좋고 하면은 학습적인 것도 훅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게 원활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가정적으로도 여기가 굉장히 저소득층이 많고 수익적으로 불안정한 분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이 아이들이 고스란히 오는 것 같아요. 저희는 상담교사가 계시거든요. 그분들하고 해서 각종 상담 프로그램, 뭐 외부에 연결된 프로그램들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해보면은 아이들이 약간 우울한 게 많아요. 이렇게 힘들고, 저희도 낯선 환경에 그냥 중도입금 던져진 거잖아요. 그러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어른도. 근데 아이들은 더 막막한 거죠. 그런 마음을 좀 들여다보고 방법을 함께 찾아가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자기 한국 사회에서 잘 적응하려고 그런 의지를 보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뭐 여기서 뭐가 돼, 경찰관이 되겠다, 뭐 의사가 되겠다, 그런 거 보면 되게 힘이 나죠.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되게 들어요. 그런데 그 외에 <laughs> 많은 아이들이, 힘든 아이들이 많아서 아, 한국 사회에 좀 잘 적응했으면 좋겠다, 이런 응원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저희도 좀 나랑 좀 다르면 되게 어, 뭐지 하고 낯설어하고 그런 게 있는데, 대동초는 다행히 다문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애들이 그런 거에 대한 감춰야 된다 이런 건 없어요. 아이들이 의사소통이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놀 때나 뭐 이럴 때 보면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좀 잘 이해해주고 놀았으면 좋겠어요. 그 서로 서로 다른 거니까, 그냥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니까 잘 어울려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대동초등학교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이주 배경 학생 초밀집 다문화 학교입니다. 어, 좀 특징이 있다면 학교 학생들의 구성이 팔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팔십 퍼센트의 중국계 한족 이주 배경 학생들과 이십 퍼센트의 한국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또 특징이 있는데요. 어, 대부분이 축구와 체조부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다문화 관련된 여러 인터뷰를 통해서 그리고, 어, 간담회를 통해서 다문화는 대세이며 우리가 미리 맞이한 미래 그리고 트렌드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교육이라는 것은, 어, 세금을 낭비하거나 또는 아니면은 우리 예산을 낭비하는 그런 교육 분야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대한민국이 나아갈 미래를 미리 대비하기 위한 가장 필수적인 전략이자 생존 전략이라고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어, 그 이유를 몇 가지 들면은 첫 번째는 미래 시민을 양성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든 교육기관은 미래 시민을 양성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미래 시민이란 글로벌 시대를 살아갈 수도 있는 글로벌 역량을 갖춘 시민을 말합니다. 어, 그러한 시민들이 갖추어야 될 포용, 상생, 공존, 배려, 존중을 가장 배울 수 있는 실천 공간이자 교육 현장이 바로 다문화 교육을 실천하고 있는 다문화 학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다문화 교육을 어, 세금을 낭비하거나 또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벌써 인종이라든지 국적, 그리고 종교, 어, 정치 이념에 따라 또는 심지어는 성별에 따라 많은 어, 갈등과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갈등을 미리미리 봉합하고 그리고 예방함으로써 사회의 결속력을 단단히 해주고 그리고 사회가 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상대방에 대한 존중, 배려, 함께 살아가는 상생의 교육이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다문화 교육은 어떤 면에서 편협되거나 또는 소극적 관점에서 음, 진행을 했다고 봅니다. 우리가 이주 배경 학생들과 가정을 포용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그들에게 시혜를 하고 복지를 제공한다는 그런 관점에서 보았다면 이런 소극적 관점과 좀 구시대적 관점을 버리고 그들을 포용하는 게 아니라 함께 공존해 나가고 상생해 나가는 우리의 공동체로 받아들이는 보다 적극적이고 미래지향적 관점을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어, 우리 대동교육의 사명은 아이를 살리는 교육, 아이를 키우는 교육입니다. 저희는 현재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어, 드림 대동의 모습은 저희는 감히 대동초등학교가 대한민국 다문화 교육의 일 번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일 먼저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또 국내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일본이나 또는 중국 학교하고도 엠오유를 통해서 서로의 다문화 교육을 교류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국내외 다문화 교육의 벤치마킹 대상지로서 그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앞에서도 계속 강조했듯이 모두를 위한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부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편견에 서울 대동초등학교는 중국인 학교, 중국 학생만을 위한 학교, 중국 학생만이 편한 학교, 행복한 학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주 배경 학생과 비이주 배경 학생들이 모두 함께 이곳에서 배우고 성장하고 공존하고 상생하는 그런 실천 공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세 번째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리고 도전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글로벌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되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서울 대동초등학교는 다문화 교육을 맨 처음 실천해보고 그리고 실험해보는 어떤 정책적, 선도적 도전 공간이라고 봅니다. 앞으로도 그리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좀 더 국내외 여러 기관과 지역기관과 연계, 협력, 참여를 통해서 어, 다문화 교육의 허브로서 자기 역할을 다 당당히 해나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